여러분, 말차 콩국수라는 게 있다고 해서 제가 도전해봤는데요. 연두부 한 팩, 그리고 두유 한 팩을 넣어서 야매 콩물을 만들어서 사용했습니다. 소금 간을 한 뒤에 부드럽게 갈아서 준비했고요. 여기에 말차를 곁들여야 해서 차선을 불려서 준비했어요. 중면을 삶아줬는데 아, 요새 물파스타만 했더니 이렇게 난리가 나더라고요. 검은 면 준비됐고요. 오이를 채 썰어서 준비했고 말차는 체에 걸러서 사용하셔야 덩어리지지 않고 고운 말차를 드실 수 있습니다. 말차에는 물을 살짝 넣어주셔서 페이스트처럼 만드신 후에 나머지 물을 부어서 이렇게 격부를 해주시면 마이크로폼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찬물 샤워한 면을 넣어줬고 얼음, 만들어둔 야매 콩물, 오이채, 깨를 뿌려서 마무리했습니다. 동생표 열무김치도 곁들였어요. 이제 드디어 시식 타임이 되어서 말차를 쭉 부어서 먹어봤는데요. 이게 우려와는 다르게 콩물 비린내를 말차가 싹 잡아주면서 굉장히 담백한 맛이 나더라고요. 저는 Sweet and Low를 설탕 대신 넣어서 달달하게 마무리하는 걸 좋아하는데 완전 말차 라떼 같아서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